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종목은 단순한 로봇 기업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재계 이 위 엘지그룹의 미래를 책임질 단 하나의 심장, 바로 로보스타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로보스타가 왜 단순한 급등주가 아닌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기회인지 그 모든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로보스타 후속 급등주까지 모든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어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로보스타를 안내해드렸는데요. 오늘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세 시 사 분에 시그널 드렸으니 삼만 사천 원 부근에 넉넉히 진입하셨을 겁니다. 최소한 이십 퍼센트까지는 수익 보셨을 건데 축하드리고요. 다음 급등 종목도 금일 장마감 전에 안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입장 신청만 남겨주시면 급등주 소통방 안내드리겠습니다. 한정적인 인원이 마감되면 입장이 힘들어지니 빠르게 신청 남겨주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로보스타가 왜 갑자기 미친듯이 치솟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정부의 로봇 산업 관련 규제 정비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정부가 로봇 활성화를 위해 낡은 규제를 없애고 지원을 강화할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것은 거대한 폭발의 단순한 점화일 뿐입니다. 로보스타의 진정한 가치는 이 작은 호재를 넘어서는 압도적인 미래 가치에 있습니다. 여러분, 로봇 관련주라고 하면 수많은 종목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왜 제가 굳이 로보스타를 들고 나왔겠습니까? 바로 로보스타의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엘지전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로보스타는 이미 이천십팔 년에 엘지전자의 정식 계열사로 편입되었습니다. 엘지그룹이 로보스타를 단순한 투자 대상으로 본 것이 아닙니다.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인수를 단행한 것입니다. 최근 엘지전자의 공식 자료와 투자자 간담회를 보면 그들의 비전은 명확합니다. Smart life solution 기업으로의 대전환. 그 핵심에는 바로 로봇이 있습니다. 엘지는 가전, 전장, 심지어 미래의 자율주행 기술까지 로봇을 접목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거대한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가 바로 로보스타입니다. 최근 발표된 공시 하나를 보시죠. 네, 엘지는 로봇 사업에 향후 십 년간 무려 삼조 원 이상을 쏟아붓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막대한 자금의 상당 부분이 바로 로보스타를 통해 흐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단지 소문에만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기업 스스로가 직접 우리는 이 회사에 목숨을 걸겠다고 공언한 것입니다. 로보스타의 주가는 단순한 기계 회사의 주가가 아니라 엘지그룹의 미래 가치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보스타는 단순한 로봇팔이나 무인 운송 로봇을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이들은 공장의 심장을 설계하는 기업입니다. 최근 발표된 호재성 뉴스 하나를 보시죠. 로보스타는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거대 배터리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초정밀 로봇 기술을 이미 확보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고요? 배터리 공정은 아주 미세한 오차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로보스타의 로봇이 사용된다는 것은 이들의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을 입증한 것입니다. 또한 최근 사회적 문제로 떠오른 인력난과 인건비 상승은 기업들을 로봇 도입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로보스타는 바로 이 기업들의 가장 큰 고민을 해결해주는 솔루션 공급자입니다. 이들은 이미 다양한 산업에 특화된 로봇 시스템을 구축해왔습니다. 전체 공정을 로봇으로 자동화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이들의 기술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엘지라는 든든한 뒷배가 로보스타의 기술을 전 세계 엘지 계열사 공장으로 빠르게 확장시켜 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로보스타가 앞으로 어떻게 상승할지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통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수많은 계열사들이 이미 로보스타의 기술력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로보스타와 수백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가 뜨는 순간 시장은 로보스타의 가치를 재평가하며 단기적인 폭발적 상승이 터질 겁니다. 또한 엘지전자의 전 세계적인 유통망과 브랜드를 등에 업고 로보스타는 해외 시장 진출에 속도를 낼 것입니다. 특히 공장 자동화를 넘어 서비스 로봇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할 경우 로보스타의 시장 가치는 산업용 로봇 기업에서 미래 혁신 기업으로 격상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엘지그룹의 로봇 사업 전면 통합 또는 완전 자회사 편입 시 정말 초대형 호재가 발생하는데요. 엘지가 로봇 사업을 그룹의 핵심 동력으로 확정하고 로보스타를 중심으로 모든 로봇 관련 기술과 사업부를 통합한다면, 혹은 시장에서 남은 로보스타 지분을 모두 사들여 완전 자회사로 만들 경우 주가는 상한가 랠리를 기록하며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뒤바꿔 놓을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시장의 이슈나 호재 공시를 빠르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안에서 시장의 이슈나 공시나 뉴스로 인해 급등 전에 텔레그램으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까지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엑시콘 로보티즈 로보스타 시원하게 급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시장 주도 종목이면서 세력 의매집이나 급등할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들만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을 다 입장시켜 드릴 수 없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요. 구글폼 작성으로 텔레그램 입장에 체크해서 신청 제출해 주셔야 빠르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영상 보고 문의 주신 분만 한정해서 진행되고 강요는 절대 없지만 기회는 잡을 수 있을 때 잡으라고는 말씀드립니다. 저번 주에 종목 받아보시고 감사하다고 연락 많이 오시더라고요. 실질적으로 돈 받고 운영하던 텔레그램입니다. 한시적으로 지금 입장하시는 분들만 무료로 오십 분 정도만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한번 오셔서 평생 기술 배워가신다고 생각해 보시고요. 어르신분들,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시니까 걱정 마시고요. 수익률 체크는 일주일 안쪽으로 이렇게 보는 것처럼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수익 많이 보시면 제 영상 주변 분들도 많이 소개해 주시고요. 입장하셔서 손해보시는 것 전혀 없으시고 매번 입장 가능한 채널이 아닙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